하나님의 손을 잡고 걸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교회에 친구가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에 또래 친구가 있으면 참 좋아요. 나이가 같으면 말도 통하고 생각하는 것도 비슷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에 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예배드리는 것은 지루하지만 한 시간만 꼭 참으면 친구랑 놀 수 있거든요. 저도 동건이를 보면서, 동건이는 제 아들입니다. 교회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친구는 아니지만 가끔씩 전송아 집사님의 손녀인 선우가 오면 뭘 하고 노는지 누나 누나 하면서 제법 잘 노는 것을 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바로 제 밑에 동생 아들이 동건이랑 나이가 같은데요. 가끔씩 교회에 오면 재미있게 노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 이름이 세진이인데 동건이가 종종 세진이를 찾는 것을 보면 저래서 친구가 좋구나라는 생각이 자주 듭니다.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성도수가 적은 교회에는 또래 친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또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친구가 없어요 라는 말이에요. 그때마다 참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친구를 만들어 줘야 한다는 부담감이 느껴졌기 때문인데요. 특별히 한참 친구가 필요한 시기인 우리 아이들에게 더욱더 미안했어요. 그 중에서도 은우에게 미안한 마음이 참 컸습니다. 그래서 작년 몇 달 동안 서울 여중으로 전도를 나가지 않았습니까? 전도도 목적이었지만 전도에서 노는 친구를 만들어주는 게 또 목적이었습니다. 금요일 아침마다 고성훈 전도사님과 함께 아이들에게 밥버거를 나누어 주면서 관계를 맺고 교회에 초청했지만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학교 앞에서 계속 할 수도 없었어요. 학교 앞에서 음식물을 나누어 주지 말라는 학교의 일정이 있었거든요. 아쉬운 마음으로 학교 앞 전도를 접어야 했습니다. 결국 은우에게 교회 친구를 만들어주는 것도 아직까지는 실패했습니다. 은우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에게도 교회 친구를 만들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 최근까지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그런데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가정은 친구가 없는데도 행복한데, 가족끼리는 또래 친구가 없는데도 행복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가정에 또래 친구가 없습니다. 제 아내는 저보다 4살이 적고 동건이는 저보다 39살이 적으니까요. 그런데도 행복합니다. 또래 친구가 없는데도 너무 행복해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 아름 청년을 제외하고는 집에 또래 친구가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또래 친구가 없어서 외롭고 불행하십니까? 가정 안에 여러 가지 갈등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그래도 나에게 가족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교회에 또래 친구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큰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멘.
또래는 아니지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고 예수님이 그분의 맏아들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멘.
로마서 8장 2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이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이 누구예요? 저 여러분들이에요. 저 여러분들입니다.
네, 아멘.
미리 정하신 자들이 누굽니까? 미리 하나님의 자녀로 정하신 사람들이 누구예요?
우리 성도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미리 아셨고 우리를 미리 정하셨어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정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미리 아시고 정하신 거예요.
본받게 하기 위해서. 아멘.
그 아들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그분이 우리의 맏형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분이 하나님의 맏아들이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맏형의 동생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입니다. 비록 또래는 없지만 믿음의 가족들로 인해서 충분히 행복할 수 있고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연세 많으신 믿음의 가족들을 통해서 지혜와 겸손을 배우고 그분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사랑을 느낍니다. 그리고 나이 어린 믿음의 가족들을 통해서는 열정을 배우고 그들과의 교제를 통해서는 기쁨을 느낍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맺어진 가족은 서로 서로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요, 이 일이 가능하게 된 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평안하려면 누가 잘해야 됩니까? 그렇죠. 가장이 잘해야 돼요. 모든 가족이 다 잘해야 되지만 특별히 아버지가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가족의 리더로 세우셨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신 분이 잘 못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아버지 역할을 참 잘하세요. 때문에 믿음의 가족이 견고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길래 믿음의 가족이 견고하고 행복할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당신의 친구처럼
우리를 당신의 친구처럼
대해주시기 때문입니다.
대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죠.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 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아멘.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뭐라고 불러주셨어요? 벗이라고. 하나님의 벗이라고, 하나님의 친구라고 아브라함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해서 아브라함, 넌 나의 친구야. 넌 나의 프렌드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로 여겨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벗이라고 친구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의가 무엇입니까?
아멘.
여러분, 의가 뭐예요? 의는요, 의로움이에요.
의로.
깨끗함, 그리고 죄가 없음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깨끗한 사람입니까? 아브라함이 죄가 없어요? 여러분, 뭐 인간이니까 죄를 많이 지었겠죠. 그런데 두드러진 죄가 뭐예요? 자기 살자고 아내를 누이라고 말했던 사람이에요.
아멘.
그것도 두 번씩이나. 그리고 과거에는 우상을 만들어서 판 돈으로 생계를 꾸렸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깨끗하고 죄가 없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의롭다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깨끗한 사람이야. 너는 죄가 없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예요? 따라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믿음이 뭐냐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믿음이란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이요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는 뜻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단 믿음은 무엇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행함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께 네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네가 믿음이 있구나 라고 인정받았어요. 그 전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첩을 얻어 자식을 낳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편에서는 말로는 믿는다고 말하지만 행동으로는 그렇지 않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전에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와 같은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 믿음이 어디까지 자랐을까요? 하나님께서 죽은 아들을 살리실 것을 믿는 데까지 아브라함의 믿음이 자랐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9절 상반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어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는 그런 말씀은 아니셨잖아요. 다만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는 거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은 실제로 자신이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그렇게 이삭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려고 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아브라함이 믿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신다라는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 있었기 때문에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과 행동 중에 무엇이 우선일까요? 여러분, 믿음이 우선이에요.
믿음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 말씀대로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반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으면 말씀대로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믿음이 있다고 말한다면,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확실하다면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야 됩니다. 믿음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여보, 나 당신 사랑해 라는 말로는 아내들이 만족하지 못할 겁니다. 사랑한다면 사랑의 표현을 해줘야죠. 따뜻하게 안아주든지 도와주든지 다리를 주물러주든지 그런 사랑의 표현이 있을 때, 아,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하나님 사랑해요. 저 하나님 믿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행함이 전혀 말씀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물론 믿음이 부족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것을 간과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 제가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은 살아있으면 반드시 싹을 틔우고 자라게 되어 있어요.
아멘.
제가 자식을 낳아서 길러보니까 언제 이렇게 자랐는지 몰라요. 엄마 뱃속에서 콩닥콩닥 점과 같은 그 아이가 지금은 키가 거의 1m나 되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으면 자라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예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우리의 믿음이 행함이 있는 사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면 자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행함으로 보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해주신 거예요.
의롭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불러주신 거고요. 그렇다고 우리 모두가 자식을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요청하신 거예요. 요구하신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어떤 인물에게도 하나님께서 자식을 바치라는 명령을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시고 그 믿음이 진짜인지 우리의 행동을 보고 싶어 하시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 가운데, 뭐 거창한 일 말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게 있으면 그것을 실천해야 됩니다. 왜요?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며칠 전에 신문을 보고 있는데 일요일 근무를 할 수 없다는 직원을 해고한 호텔에 미국 법원이 손해배상을 명령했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 여성은 IT 이주민인데요. 마리에 피에르라는 여성인데 이분은 호텔 주방에서 2006년부터 2015년까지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새로운 주방 매니저가 그에게 일요일에도 근무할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피에르 씨는 그럴 수 없다며 1년 동안 매니저와 갈등을 빚어오다 2016년 3월에 해고됐어요. 이에 불복한 피에르 씨는 호텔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는데 법원이 그녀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후에 피에르 씨가 방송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어요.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주일에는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이 아닐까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살아있는 믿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믿음을 보이려고 하면 회유하며 방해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믿음을 보여야 돼요. 그것이 우리를 나의 자녀라고 나의 친구라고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또래 친구가 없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또래 친구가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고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어진 가족들과 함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를 친구처럼 대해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행동으로 보이는 것을 싫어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손과 믿음의 가족들의 손을 잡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친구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아버지심과 동시에 그분은 나의 친구세요.
아멘.
사람들과의 관계가 또래가 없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요. 그분이 사람으로서의 친구가 없다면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진짜 친구가 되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세상의 친구, 육신의 친구가 없으면 하나님과 친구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 교회 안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며 그분이 나의 친구이심을 기억하고 그분과 친해지도록 힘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